저는 압구정 이비학원에서 편입 면접 준비했고 인천대 경영학과에 합격한 편입니다. 합격선과 너무나 차이나는 부족한 토익 점수 때문에 걱정이 많았지만 마지막 단계인 면접에서 뒤집어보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면접을 준비했고 오 선생님과의 실전 면접 수업 덕택으로 좋은 결과를 받았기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후기를 남기고자 합니다. 저는 편입 준비를 늦게 시작한 탓에 십이월에 토익을 마무리하고 혼자 면접 준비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인성, 전공 면접을 둘 다 준비해야 하는 만큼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벅차서 직접 많은 학원들을 알아보았고 압구정 이비학원 블로그에 있던 수많은 정성스러운 합격 후기들을 보며 이비학원을 최종 선택하였습니다. 코로나가 심하고 압구정까지 거리가 멀어 스카이프를 통한 비대면 개인 수업을 하였습니다. 비대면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마주보고 수업하는 것처럼 적극적으로 수업을 해주셨고 수업 내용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처음 연습 문제를 받고 혼자 작성한 답안을 토대로 선생님과 같이 사실을 바탕으로 나만의 의미 있는 내용을 만들 아이디어를 내고 공유하고 답안을 채워나가며 준비하였더니 혼자 작성한 답안과는 차원이 다른 훨씬 내용이 알차고 진정성 있게 느껴졌습니다. 자기소개, 학업계획, 진로계획 등 제가 생각으로만 가지고 있던 것들을 실제 말로 할 수 있게 잘 풀어주셨습니다. 또한 답안을 읽으며 스피치 연습도 되었습니다. 제 강점들이 무엇인지 잘 파악해주시고 약점은 어떻게 보완해서 말할지, 그리고 준비하지 못한 질문에 어떻게 대비해서 말할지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잘 알려주셨고 내용이 알차게 준비되면 될수록 정신적으로 불안했었던 저의 마음도 안정화될 수 있었습니다. 인천대 면접 진행 방식. 인천대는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녹화 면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인천대에서 공지한 어플을 통하여 스마트폰으로 면접을 녹화하는 방식이며 화면에 질문이 뜨고 일 분 정도 카운트가 되며 바로 자동 녹화가 되어 답변을 말하는 형식이었습니다. 인천대 면접 내용. 일. 전공 트랙을 아는 대로 설명하시오. 이 질문은 선생님과 기본적으로 학업계획을 준비할 때 다루었던 내용이라 이걸 활용해서 답하였습니다. 필수로 들어야 하는 과목들을 먼저 말한 다음 전적대에서 제가 들었던 과목들을 말하며 수업을 듣고 싶다라는 식으로 답하였습니다. 이. 메타버스란 무엇인가? 이 질문은 예상하지 못하였지만 선생님이 주신 많은 자료들을 하나씩 읽어보았고 선생님이 최근 유행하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들었던 소재 중 하나였습니다. 질문 답변 시간이 일 분밖에 되지 않는 만큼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정의를 설명하였습니다. 삼. 메타버스는 어느 사업에서 효과를 나타낼 것인가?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고 평소 관심이 많았던 분야이기에 제가 좋아하던 영화를 예시로 들며 산업과 관련지어 답변하였습니다. 사. 과의 차이. 이 질문 또한 선생님과 면접 준비를 하던 중 전공에 관한 면접 질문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올 수 있겠다고 생각했던 문제였습니다. 오. 미래 유망할 분야? 이 질문은 선생님과 준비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얘기하였습니다. 전적대와 관련한 제 꿈을 언급하여 산업을 얘기하였고 코로나가 종식되면 엄청 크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하며 산업을 말하였습니다. 전적대 전공과 관련하여 아이디어를 주시고 잘 풀어주신 선생님 덕분에 뻔하지 않게 제 꿈과 관련하여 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혼자 처음 작성했던 면접 답안지들을 보면 저는 정말 준비가 안 되어 있는 학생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비학원에서 오 선생님을 만나 면접 준비를 한 결과 낮은 토익 점수로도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하며 항상 긍정적이고 웃음을 보여주신 선생님 덕분에 수업도 지루하지 않고 그냥 선생님과 나와 관련하여 얘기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의 인사 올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